자, 오늘부터 우리가 사사기의 말씀, 이제 성경의 8번째 책에 이제 사사기의 말씀을 시작합니다. 사사기는 역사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사기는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사울왕이 되기까지, 그러니까 여호수아의 죽음과 왕정시대의 시대까지의 그 사이의 역사인데 대략 350년의 역사, 엄청난 기간입니다. 350년의 역사를 담고 있습니다. 그 시대에는 하나님이 사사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하고 다스렸어요. 이 사사라는 말은 재판관이다 이런 뜻인데, 사실상 이 사사들이 영적인 지도자였고 또 재판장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 영적인 그런 리더고 지도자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왕정시대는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서 세우신 왕을 통해서 나라를 다스렸던 거예요. 그 이전에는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러니까 뭐 큰 관점에서는 하나님이 그 시대마다 세우신 영적인 지도자들을 통해서 그 백성을 다스리고 통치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신약 시대에는 누구를 통해서? 사도들을 통해서 혹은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운영하시고 관리하셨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렇게 시작됩니다. 여호수아가 살아있을 당시는 여호수아와 함께 민족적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을 했어요. 그 민족적인 정복의 역사가 일단 일단락이 됐고요. 정복한 땅과 정복하지 못한 땅을 포함해가지고 이스라엘 지파의 기업의 분배가 다 이루어졌습니다. 자, 정복한 땅은 이미 이제 그들이 들어가서 사는 것이고, 아직 정복하지 못한 땅들도 각 지파별로 기업이 분배가 됐어요. 그 땅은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각 지파별로 정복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1장 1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죽은 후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여쭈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이 여쭙는 기도가 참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모든 선택과 결정이 하나님께 여쭙는 것으로 시작이 돼야 돼요. 한번 다시입니다. 질문의 기도가 중요하다. 예, 하나님의 뜻을 묻는 기도죠. 자, 이스라엘 전체가 물었다고 그랬어요. 1절 봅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자, 누가 기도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족속이 다 기도했다고 그랬어요. 12지파가 다 하나님께 나와서 물은 거예요.
이제 여호수아가 죽었는데 우리 가운데 어떤 지파가 먼저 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라고 물어봤어요. 기도는 12지파가 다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이 이렇게 나옵니다. 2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누가 올라가라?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여러분, 12지파가 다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어느 지파가 올라가라? 유다 지파가 올라가라. 왜 이렇게 응답했을까요? 자, 똑같이 같이 기도를 했는데 응답은 누구만 받았어요? 유다만 받았어요. 그러면 다른 지파는 올라가지 말라는 말씀인가? 아니죠. 일단 순서를 먼저 유다에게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왜 유다냐 이 말이에요. 가만 보면 하나님은 넷째 아들 유다만 이뻐하시는 거예요. 넷째 아들 유다만 이뻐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까? 왜 유다에게 먼저 올라가라고 왜 유다에게만 응답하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응답을 하신다고 하더라도요, 이게 하나님은 그들의 그릇과 중심을 정확하게 본단 말이에요. 지금 하나님이 예를 들어서 응답을 다른 지파에 응답했다고 쳐요. 응? 그래서 베냐민이 올라가라. 그러면 베냐민은 올라갈 준비가 됐다는 거예요? 안 됐다는 거예요? 안 됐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응답하면 바로 나가서 싸울 준비가 되어 있는 지파가 바로 어떤 지파예요? 유다 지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때로 기도하지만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는 경우는 우리가 원하는 그 응답에 우리 자신이 준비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딱 보니까 유다 지파가 준비되어 있어요. 여러분, 왜 유다 지파일까요? 조금 더 내밀하게 들여보면 그 유다 지파에 누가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죽었지만 유다 지파에 누가 있는 거예요? 네, 갈렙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갈렙의 후예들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면면을 다 들여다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땄습니다. 내가 원해도 내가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 기도에 바로 바로 응답하시는 거예요. 오늘 사사기 1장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유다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서 그들에게 할당된 그 지파를 점령해서 정복했다고 하는 기록이고, 남은 기록은 뭐예요? 남은 지파는 그들에게 받은 기업조차도 정복하지 못한 역사를 기록하고 있어요. 다 정복하지 못했다. 정복하지 못했다. 다른 지파가 보면은 읽을 때 별로 은혜가 안 되는 일이에요.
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업으로 줬다고 해서 그게 다 우리의 기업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한번 땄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서 도전하고 순종하고 정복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믿으시면 아멘. 예, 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다 떠먹여 주질 않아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이 우리와, 그러면 여러분 유다는 유다의 힘으로 그 땅을 정복하나요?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해서 움직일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해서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해서 도전하고 정복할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믿습니까? 바로 그 사람을 들어 쓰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유다가 나가는데요. 유다가 누구를 데리고 나갑니다. 2절 보겠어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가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할렐루야. 자, 이 기록이 여기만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17절에도 보겠습니다. 유다가 누구와 함께, 그의 형제 누구와 함께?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뭐하였으므로? 진멸하였으므로. 자, 여기 여러분 보세요. 여기 우리가 동역이 나옵니다. 자, 응답은 유다가 받았어요. 그런데 유다가 나가면서 누구를 데리고 나갑니까? 시므온을 데리고 나갑니다. 여러분, 가자 한다고 해서 다 따라갈까요? 왜 나한테 그래? 다른 사람한테 또. 여러분, 이건 지금 전쟁터에 나가는 거예요. 맞죠? 그런데 유다가 시므온한테 청했는데 시므온이 유다의 그 청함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는 같이 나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만? 유다만 들어 쓰는 게 아니라 누구도 들었어요? 시므온도 들었어요. 여러분, 롯이 누구를 따라가죠? 아브라함을 따라갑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 부모를 잃었지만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을 따라가니까 롯도 큰 축복을 받아요, 안 받아요? 엄청난 축복을 받아요. 물론 롯이 중간에 이제 그가 인간적으로 해서 어려움을 당한 것도 있지만 그와 그의 자손도 복을 받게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바로 동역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바울이 누구를 데리고 갑니까? 처음에는 바나바와 갑니다. 그 다음에는 누구를 데리고 갑니까? 실라를 데리고 갑니다. 사도 바울을 통한 위대한 복음과 선교의 역사가 바울 혼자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수많은 동역자들을 사용했고 그 동역자들을 통해서 그 일들을 뭐했다? 이루었다. 그들 또한 뭐예요? 준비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유다가 있잖아요. 수많은 지파가 있잖아요. 그런데 왜 시므온이냐 이 말이에요.
유다가 볼 때, 청할 때 함께 싸울 준비가 시므온도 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나중에 이 시므온 땅이 기업의 땅을 어디 안에서 분배받아요? 유다 땅 안에서 분배를 받아요. 이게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었다는 거죠. 그것 또한 제비가 뽑혀졌을 텐데 이 유다가 싸움에 나갈 때 시므온의 동역이 여기 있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여기서 또 주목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갈렙이라고 하는 그러한 인물이죠. 자, 유다가 점령한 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 보겠습니다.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땅 족속 브리스 족속을 그들 손에 모함에 넘겨주심에. 이게 핵심이죠. 그들은 준비되었고 그들은 순종해서 나갈 때 하나님은 붙여주는 거예요. 8절 봅니다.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랐다. 불살랐다. 9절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싸워 이겼다. 계속 유다 자손이 점령한 수많은 성들을 이야기합니다. 17절에도 18절에도 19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뭐 하셨으므로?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다. 그러나 유다 족속도 여전히 점령하지 못한 한 골짜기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그 이하에는 뭐예요? 베냐민은 쫓아내지 못했다. 자, 요셉 가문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베델성을 취한 기록이 딱 한 가지가 나옵니다. 27절에 므낫세는 쫓아내지 못했다. 29절 에브라임은 쫓아내지 못했다. 스불론은 쫓아내지 못했다. 30절 31절 아셀은 쫓아내지 못했다. 33절 납달리는 쫓아내지 못했다. 그들은 다 쫓아내지 못했다는 거예요. 기업이 주어졌지만 그 기업을 뭐하지 못했다? 차지하지 못했다. 그런데 여러분 제 말 잘 들으세요. 그들에게 준 그 기업을 그들이 차지하지 못했잖아요. 그러면 그곳에 그대로 누가 사는 거예요? 가나안 원족속이 눌러 살아버립니다. 그런데 나중에 그들이 어떻게 되더라? 거꾸로 그들에게 올무가 되고 고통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가 뭐예요? 하나님을 의지해서 우리가 점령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11절로 가봅니다. 거기 12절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 내 딸 누구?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자, 이 갈렙이라고 하는 인물이 있잖아요. 막 하나님이 주신 땅을 점령하다가 기럇세벨을 쳐서 점령하는 자가 누구든지 있거든 내가 그 딸에게, 그 사람에게 내 딸 악사를 주겠다. 여러분, 이 정신이 바로 어떤 정신이에요? 이게 바로 유다의 정신이고 갈렙의 정신입니다. 어떤 정신입니까? 하나님이 원하실 때 하나님을 의지해서 순종할 수 있는 자, 움직일 수 있는 자, 도전할 수 있는 자, 점령할, 바로 그 딸에게 내 딸을 주겠어요. 여러분, 갈렙은요, 딸이 귀하지 않았을까요? 자기가 사위를 맞이한다면 자신의 신앙처럼 하나님이 원하실 때 하나님을 의지해서 도전할 수 있는 자, 그 딸에게 내 금쪽 같은 딸을 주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이게 바로 갈렙의 믿음의 정신입니다. 그런데 누가 나와요? 그의 동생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그 딸 악사를 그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자, 오늘 사사기 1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에게 교훈하시는 주의 음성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셨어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누가 나가라? 유다가 나가라. 왜? 유다 속에는 누가 있었고 갈렙이 있었고 옷니엘이 있었으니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준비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약속하신 기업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여러분, 그것은 무엇입니까? 언제든지 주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도전하고 정복할 그 마인드가 있어야 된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믿음과 믿음의 은혜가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기업을 다 받고 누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주여 세 번 부르고 통성합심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